안녕하세요. 인천 부평 선녀보살 유관이 보살 올습니다. 이제 또 정성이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편찮으신 분들도 있고, 그냥 좀 마음의 병도 들으신 분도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은 또 한이 많아 가신 망제님들의 그 손놀림도 있고 그래요. 근데 마음에 아파서 드는 병은 시간이 가면 치유가 되고요. 또 망제님들이 좀 온접을 잡고 하시면은 그분들을 달래서 보냈을 적에 아프신 분이 또 감쪽같이 날 수도 있고요. 마음이 편안하고, 정성이라는 건 모든 단어가 많이 섞여 있지만은 마음의 정성이 가장 중요하고요. 또 본인이 어, 이해할 수 없는 거를 무속인들이 또 답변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또 안 좋다 하면은 공을 들여서 어, 해답을 받게 하는 마음의 가짐과 뜻이 가장 중요하겠죠. 치성하고 굿은 무엇이 다르냐 하면, 굿은 어, 장구북, 징, 바라 이런 모든 음, 도구가 들어가고 악기가 들어가서 여러분이 얼러서 힘을 합쳐서 같이 일을 하는 것이 굿이고요. 치성이라 하면 또 그냥 간소하게 이렇게 법당에서도 할 수가 있고, 허공에 가서도 할 수가 있고, 또 어느 굿당에 가서도 할 수도 있고, 적은 돈을 들여서 또 이렇게 공을 들이고 빌면은 소원을 이뤄지는 게 아주 적은 간소하게 간소하게 해서 굿 아닌 간소하게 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은 치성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구분이라는 것은 이제 개개인이 다 사정이 틀리다시피 굿을 해서 그 가정을 어, 이뤄야 되겠다는 가중이 있어요. 혹 어, 전례로 내려오는 가중에 굿을 어, 연연히 하던 그 가중이 있어요. 굿으로 어, 가을에 핵곡식이 날 때 굿을 들여서 안땅 시주를 올려주고, 또 조상님들을 또 우대를 해드린 가중은 굿을 해드려야 되고요. 또 요새는 신가족, 핵가족이 많아요. 그분들은 어, 굿보다는 치성으로 어, 가정을 먼저 밟아야 되겠지요. 그냥 무작정 굿을 한다고 그래서 소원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가중일 경우에는 요새 핵가족이 많으니까 치성부터 해서 그 조상님들을 먼저 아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보지요. 그러면서 더 덕이 빠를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의 기와 또 전안의 어, 할아버지들의 그 초인과 또 부적을 쓸 적에는 인시했습니다. 인시했을 적에 부적을 쓸 적에는 또 부적을 지녀야 할 경우에 그분의 어, 나이와 존함과 생년월일을 놓고 어, 산신님 전에 빌고 부적을 쓸 적에 그분이 혹 편찮으시다든가 아니면 마음이 불안해되든가 또 사랑의 이별의 아픔이라든가 이런 거를 기도를 하고 부적을 쓸 때는 그 붓을 잡은 동시에 제 몸에서 그분의 어, 몸이 한 몸이 돼요. 저하고. 그래서 이분이 허리가 아프시다, 머리가 아프다, 가슴이 답답하다, 어디가 아프다, 아니면 마음이 심란하다, 그거를 어, 할아버지한테 계시를 받아서 거기에 합당한 부적을 내려서 빌어서 드려야만이 그 부적의 효험이 있기 때문에 스님들 또 모든 분들의 그 부적과는 다 각자 개인이 다 틀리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삼재요. 십이 년 만에 한 번씩 들어오지요. 어, 근데 삼재라는 거는 삼재가 아니고 오재도 될 수 있습니다. 오 년이 걸릴 수가 있어요. 어, 즉, 어, 예를 들어서 뱀띠다 하면 어, 술해에 미리 삼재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나갈 적에는 또 빨리 나갈 수도 있고 꼬리가 있고 이래서 삼재 팔란이다 할 적에는 글쎄 내려오는 다 전래의 말씀이겠지만은 그냥 무턱된 해보다는 삼재에 들면은 모든 것이 다 입버릇처럼 삼재다 하지만은 꼭 삼재라 해서 힘든 거는 아니고요. 또 달을 보고 날을 보고 시를 봐서 거기에 맞아서 또 아니면 화해절명이 닿아서 그럴 때는 또 사충에도 끼고 원진 상충에도 끼고 그럴 때는 아주 힘든 삼재가 되겠지만 또 복삼재도 있으니까 어, 그때그때 대처를 하시고 굳이 삼재라고 해도 꼭 삼재니까 그 슬럼프에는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집 동토는 삼살 오기방이다 해서 어, 오방지신에 탈이 났을 때 동토가 들어오고 또 가구가 잘못 들어오고 또 요즘은 뭐 금속으로 된 냉장고 뭐 컴퓨터 이런 거에 잘못되어 있을 때 동토 부족하고 산소의 탈의 부족은 자충령 오백호 흐름이 있습니다. 또 자충령 오백호의 입관하관에 잘못됐을 경우 토지신의 그 도량에 또 산신의 지신에 거기에 안 맞았을 때 조상탈은 엄청나게 틀리죠. 그래서 산소탈은 참 신중히 써야 되고, 어, 묘탈이라는 거는 함부로 입에 발설하면 아니 되고요. 아주 신중하게 어, 할아버지 계시를 받아서 산에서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셔야지 무조건 산에 누가 뭐, 뭐 이대조 삼대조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안 되고요. 산소탈은 집 동토하고는 어, 엄연히 다른. 글쎄요. <laughs> 공부하는 사람이 노력이 있어야 되겠지요. 음, 아무래도 부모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 어느 부모나 내 자식이 어, 학업을 충실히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에 가시면, 가게 되면 좋은 거고, 하지만 마음이 다급해서 부모님들이 이렇게 공을 들이고 그러시는데, 그건 자손이 공부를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서지 공을 들인다고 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공을 안 들여서 좋은 대학에 못 가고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깊게 들어가면은 음, 연인 배필을 못 만나는 거는 분명하게 이유가 있습니다. 무자혼신이 음, 있는 가중, 또 그 산소에서도 그 줄기가 내려옵니다. 또 남이 여로 바뀌어 있을 때 그럴 때도 있고요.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볼 수가 있는데 가장 어, 그 애정관계에 해방을 놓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럴 때는 무자혼신에 또 시집장가 못 간 젊은 그 청춘의 한들이 많이 앞에서 좀 알아달라는 그런 시조를 많이 보내죠. 네, 그거는 분명히 해야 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어, 돌아가신 분들의 그 망제님들을 몸으로 체험을 할 적에요. 그 아픔과 고통과 그 삶의 괴로움밖에 없어요. 죽음이라는 거는 내일의 미래가 없기 때문에 그 살아생전에 그 가슴에 먹었던 야망, 또 몸이 병이 들어서 아픔, 또 부자로 살았던, 가난하게 살았던, 자식에 연연하고 살았던 그 미련을 못 버리고 있습니다. 죽을 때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준비를 안 하고 돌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그거에 많이 치우치는데요. 그 망제님들을 통역을 해드려서 그 하고 싶은 말씀을 하시고 풀어드리고 그러고 좋은 길로 가시라고 이렇게 진호기를 해서 길을 갈라드릴 적에는 꼭 당신이 갈 때는 표적을 주고 가십니다. 어, 해탈이 돼서 뭐가 됐다라는 그런 표적을 주고 가시기 때문에 돌아가실 때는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꼭 길은 천도를 해드려야 좋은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낙태요. 그 낙태 천도. 글쎄 그거는 생명이 어, 숨을 쉬고 사대 삭신이 다 있을 때 얘기겠죠. 그 피덩어리로 뱃속에 있었는데 그때는 물론 혼이라는 존재는 있겠지만 낙태 그 혼을 갖다 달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낙태혼이라고는 있을 수가 없고요. 그래도 적어도 한 칠 개월, 팔 개월 그때는 모든 신체적인 조건이 다 들어있고 뱃속에서 옹알이도 질 수 있고 하품도 할 수 있고 그랬을 때는 모르지만 뭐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이 정도에는 글쎄 의술은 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 낙태혼을 갖다가 좀 아쉬움에 그러겠죠. 마음의 아쉬움 또 죄의식에 그래서 그 뭐 길을 열어준다, 공을 들여준다, 좋은 데로 가라고라고 하지만 그거는 글쎄요, 혼이 없다라고 봅니다. 다 어려운 시국인데도 다 열심히 사시는 분들, 또 앞으로의 희망을 갖고 사시는 분들, 또 사업하시는 분들, 또 어려운 분 다 이렇게 좋은 해운년에 다시 만나서 어, 앞으로 살아가면 좋은 일이 있으리라 믿사오, 어, 믿사옵고요. 같이 합심해서 나라의 발전도 어, 기도를 드리고 가중의 소원들 각자 가중에 다 믿는 마음으로 다 이렇게 소원 성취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